시크릿 뷰티 제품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이 붉은 이 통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거든요.
응?
한번 이렇게 열어보시겠어요? 한번 열어보세요.
우리 한번 볼까?
볼까요?
네, 네.
어?
이게 뭐야? 아, 이게 뭐, 밀가루인가?
99% 콜라겐 가루예요.
이게 콜라겐이에요?
콜라겐은 피부에 탄력을 주는 아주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예요. 단백질이에요. 탄력도 생기고 그리고 촉촉해 보여요.
빨리 발라보고 싶어요, 이거. 어떻게 바르면 돼요?
평소 사용하시는 뭐 에센스나 크림이나 이런 제품에 이렇게 덜으셔서 이렇게 녹여내시면 금방 투명해지죠, 이렇게.
어머머머.
어머머.
그러네, 그러네.
어머, 어머, 어머.
얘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메이크업 기초 제품이나 헤어 제품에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아, 우리 하나씩 이렇게 섞어서 발라보자.
네.
한번 발라보세요.